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까 전에 이어서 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제는 뭐 다른 나라와의 경제 교류를 하면서 생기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알아보십, 알아봅시다. 이십 차시입니다. 교과서는 백삼십구에서 백사십삼 쪽까지입니다. 좀 양이 조금 많습니다. 자, 그러면요. 주제는 이렇고요. 국제무역기구에서 이 도움, 그쵸? 무역이, 무역에 따른 갈등 해결을 해야겠죠. 그죠? 우리가 이제 나라와 나라끼리 뭔가 무역적인 갈등이 생기면은 그걸 해결하기 어려워요. 여러분들 만약에 친구들끼리도 싸움, 만약에 뭔가 사이가 안 좋아요. 안 좋으면 본인들을 해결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친구들이나 아니면 선생님의 도움을 좀 받아야 합니다. 마찬가지죠. 나라도 나라끼리의 그런 해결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국제기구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러면 더블유티오라고 하는데 국제무역기구라 합니다. 자, 인도의 태양광 발전 산업 사업을 하는데 인도만, 인도 자국, 인도의 기업만 참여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 세계적으로 다른 나라 기업들이 막 들고 일어났죠. 이거 너무한다. 우리도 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제 그걸 미국이 세계무역기구에 이제 판정을 요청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세계무역기구에서는 이제 규정을, 자유무역 규정을 위반했다고 해서 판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 일본, 아, 일본이 아니죠. 미-, 인도에서는 굉장히 이거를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우리나라 자기 나라, 나라 이제 사업인데 했는데 더블유티오 이제 국제무역기구에서는 아, 그래도 그건 아니다 해가지고서 이제 판정을 이렇게 냈죠. 그래서 세계무역기구에서는 더블유티오는 나라와 나라 사이에 이러한 무역 갈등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천십삼 년도에 아까, 아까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이제 일본의 스시, 일본의 쓰나미하고 그 지진이 막 일어나가서 후쿠시마라는 곳에 원자력 발전소 원전 사고가 났어요. 그때 그 인근의 수산물들, 뭐 물고기 같은 것들을 수입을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금지를 했죠. 왜냐면 방사능에 오염됐기 때문에. 근데 그걸 또 미-, 일본이 또 보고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역시 국제무역기구에 가가지고서 우리나라를 이거, 어? 규정이 어긋난다 얘기를 했죠.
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서 또 일본 또 수산물이 좀 들어오긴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때. 자, 무역의 문제점은 어떤 무역의 문제점이 생기냐면은 높은 관세. 우리나라 저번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그 세탁기, 우리나라 세탁기 같은 거 굉장히 관세를 많이 부여했죠. 또는 무역, 세계무역기구에 판정을 요청하는 경우, 그 일본 같은 경우에도 어, 깨끗한 건데 왜 방사능이 있냐 해가지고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관세 장벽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무엇이냐면은 그 일 차 세계대전이 벌어지죠. 그 히틀러, 히틀러 전에가 일 차 세계대전이에요. 히틀러 전에 이제 막 독일하고 막, 막 싸우죠. 전 세계랑 또 싸우는데, 그때 이제 대전이 끝난 다음에 못 사는 나라들이 이제 이걸 어쩔 수 없이 이제 관세 장벽을 세웠어요. 뭐 들어오는 물건에 대해서 세금을 많이 매겼습니다. 안 그럴 수가 없는 게, 안 그러면은 이제 그 나라들을 못 사니까. 그런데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진국도 어, 너희도 관세 매겼으면 우리도 관세 매기겠다 해가지고서 막 서로 막 관세가 막 그냥 그런 이제 벽처럼 막 쌓였다 해서 관세 장벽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러면 안 된다 싶어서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우루과이 라운드라 해서 우루과이에서 이제 그렇게 하지 말자 해서 협정을 타결했죠. 전 세계적으로요. 그래서 관세 장벽이 이때 무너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구십오 년부터는 더블유티오가 생겨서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없애는 게 바로 그런 역할을 한 겁니다. 자, 이거 똑같은 얘기가 여기 있고요. 자, 교과서 백삼십구에서 백사십삼 쪽까지 조금 깁니다. 이걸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백삼십구 쪽에 보면은 자기 나라 경제를 보호하려는 여러 가지 까닭이 있죠. 뭐 자기 나라 경제를 보호해야지 이제 자기 나라 잘 사니까. 보세요. 경쟁력이 낮은 산업을 보호하는 거죠. 자기 나라에. 그죠? 다른 나라보다 경쟁력이 부족한 우리나라 산업을 먼저 보호해야 돼. 그쵸? 그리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의 실업을 방지할 수 있죠. 직장을 잃는 거. 다른 나라 물건을 수입하면 사람들이 우리나라 물건을 사지 않을 수도 있어. 결국 공장 문을 닫아 실업자가 늘어날지 몰라. 이거 굉장히 이제 어려운 상황이죠. 그 다음에 국가의 안정적 성장이라는데, 사람들이 값싼 수입 농산물만 먹으면 국가 유지의 기본이 되는 농업이 흔들릴 수 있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럴 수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다른 나라의 불공정 거래에 대응하자. 수입산 냉장고, 이게 다 팔렸네요. 국산 냉장고. 다른 나라에서 수입한 물건의 가격이 지나치게 낮아 우리나라 산업에 피해를 입고 있어. 그죠? 각 나라가 이제 이런 문제들을 이제 막고자 이렇게 관세도 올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자, 백사십 쪽에 오면은 여기 이제 친구들에게 서로 얘기를 하죠. 그렇죠? 이게 토의를 해가지고서 어떻게 하면은 무역 분쟁을, 분쟁을 없앨까, 갈등을 없앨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자, 어떤 기구를 만들어야겠다, 뭐 그런 말이죠. 자, 이제 여기는 실제로 이제 있었던 일인데, 인도 무역 관련 분쟁에 미국의 패소, 이제 미국에 졌다 그 말이죠. 패소했던 건 졌다는 건데, 이천십일 년도에 인도의 태양광 발전 사업을 발표하면서 인도에서 생산된 태양 전지와 컴퓨터 시스템만 사용하겠다고 발표를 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이게 안 된다 해가지고서 세계 무역기구에 이거를 이제 뭔가 제, 뭐 제소를 하는 거죠. 문제가 있다 해서 거기에서 세계무역기구에서는 인도의 주장만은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도 참여하게 하라, 뭐 그렇게 발표를 한 거죠. 인도와 미국 사이에 어떤 일이 생겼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그렇죠? 이거는 인도의 태양광 발전 산업에서 발전 산업의 자국의 자국의 전지와 전지와 컴퓨터 시스템만 시스템을 시스템을 사용하고자 했다. 여러분들 그 인도란 나라가 굉장히 후진국이라 생각했지만 인도는 그 아이티 분야는 굉장히 선진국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실리콘밸리에도 인도 그 기술자들이 엄청 많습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그죠? 이게 다 이해가 갑니다. 두 번째, 세계무역기구는 어떤 결정 내렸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그러니까 세계무역기구에서는 더블유티오죠. 더블유티오에서는 저는 외국 기업과 그다음에 국내, 국내란 것은 여기 인도죠. 국내 기업과 차별은 안 된다.
해가지고서 이제 그 사업에 이제 인도의, 인도의 자원과 기술만 사용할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의 것도 사용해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그런, 그런 무역 규정을, 규정을 인도가 위배했다, 위반했다, 위반했다. 이렇게, 이렇게 결정을 내렸죠. 미국과 인도의 무역 관련 문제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해 봅시다. 이러면 되겠죠. 음, 자국, 자국의 경제만 보호하다 보면, 보호하다 보면은 다른 나라와 무역 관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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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역 관계가, 이게 맞, 말을 되나 모르겠네요. 해칠 수 있다. 뭐 교과서에서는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 하는데, 선생님 보기에는 이제 이런 게 표현은 맞, 맞는 표현이죠. 무역 관계가 해칠 수 있다. 또는 무역 관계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뭐 그렇게 써도 무방합니다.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백사십이 쪽에 오면은 스위스에 있는 스위스 제네바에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라는 곳이 있네요. 진짜로 더블유티오 오엠씨, 이건 뭔 뜻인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런 기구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어우, 이거 대단하네요. 그냥 몇 사람이 모여서 회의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 대표들이 모여서 뭐 투표 같은 것도 하고 그러네요. 굉장히 이제 공신력이 있다 그 말이죠. 아, 대단합니다. 다음에 백사십삼 쪽까지 해보겠습니다. 아, 십 점 풀인데요. 이거 재밌겠네요. 일 번에 세로 가보겠습니다. 일 번에 세로. 나라 간 무역이나, 아, 물건이나 서비스 등의 자유로운 이동을 위해 세금, 법과 제도 등의 문제를 줄이거나 없애기로 한 약속. 이걸 뭐라면, 아, 이거 자유무역협정이죠. 자유무역협정이죠. 자, 오 번의 가로 가보겠습니다. 오 번의 가로는 나라와 나라 사이에 무역과 관련된 문제가 일어났을 때 공정하게 심판하려고 만들어진 세계기구. 금방, 금방 봤죠? 더블유티오. 우리나라 말로 하면 세계 무역기구다. 교과서는 유엔과 같다 그 말이죠. 유엔처럼 그런, 그런 기-, 역할을 하고 있다. 삼 번의 세로 국외에서 수입하는 물건을 물건에 부과하는 세금. 이건 이제 관세죠, 관세. 관세죠. 사 번의 가로 가보겠습니다. 사 번의 가로. 원산지의 재료를 들여와 가공해 어떤 물품을 만들어내는 곳. 이거는 생산지죠. 이 번의 세로. 어떤 물건의 재료를 생산하는 곳. 이거 반대네요. 그렇죠? 그건 여기는 원산지. 육 번의 가로. 육 번의 가로. 우리나라는 세계, 아, 다른 나라와 서로 의존하면죠. 의존하며 경제적으로 교류한다. 이게 여러 가지 말이 들어갈 수 있네요. 꼭 의존만이 아니겠네요. 우리나라의 풍부한 것은 수출하고 부족하거나 없는 것은 수입한다. 그렇죠? 팔 번에, 아, 칠 번의 가로. 무역을 할 때 다른 나라의 물건을 파는 것. 다른 나라, 나라의 물건 파는 것. 수출하는 거죠. 수출. 수출. 우리나라 물건을 다른 나라에 파는 거죠. 이 말이 조금 특이하게 썼는데, 그 다음에 칠 번의 세로. 무역을 할 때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사오는 것. 이건 표현이 맞네요. 수입. 그렇죠? 팔 번의 가로. 기업, 기업들은 다른 나라와 경제 교류하죠. 경제 교류. 그렇죠? 경제 교류를 하고 있죠. 경제 교류를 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되었다. 그렇죠? 맞습니다. 팔 번의 세로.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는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교류하는 동시에 세계 시장에서 경쟁, 경쟁하고 있다. 잘 됐죠? 네, 오늘 수업 어땠나 모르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굉장히 길었어요. 굉장히 길었어요. 어쩔 수 없이 이제 반을 딱 나눴는데, 아, 거의 이번 단원 이제 거의 마지막 시간이었네요. 십자말 풀이까지 해서 우리나라 경제, 또 세계와의 그런 무역, 여러 가지 또 문제점, 또 해결 방안 쭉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선생님과 같이 이 경제 단원 잘 배웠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끝까지 요 뒤에 이제 마지막 부분 얼마 더 남았거든요. 단원 마무리 또 남았는데 거기도 좀 다시 한번 이렇게 복습한 차원에서 쭉 한번 봐주세요. 아, 그리고 교과서도 이렇게 읽어보면은 아, 아마 이해, 이해가 쏙쏙 될 겁니다. 쌤에게 설명한 거라 교과서 여러분 읽어, 읽어보면은. 그래서 교과서 읽는 거는 여러분들 스스로 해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